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쭌 교수입니다. 증시가 연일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어제 미국 증시도 나쁘지 않았고요. 오늘도 이 반도체와 그리고 이차 전지 이 섹터 위주의 상승이 과연 나와줄까요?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미래나노텍 종목 오랜만에 좀 들고 나왔습니다. 이 종목 난 최소 한 주 정도는 가지고 있지 않으시는 분들을 포함해서 우리 기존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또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잘 들어오셨고요. 잘 들어오신 것만큼 이제 제 영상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도 확실하게 좀 얻어가시고요. 무엇보다 제가 또 십이월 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 또한 준비를 했으니까요. 이 선물 놓치지 마시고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미래나노텍의 주가는요, 그동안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이렇게 좀 길게 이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가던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상승하고 있는 흐름으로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특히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크게 상승하면서 전일 대비 자, 십삼 점 구칠 퍼센트나 크게 오르면서 오늘 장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전 그래서 오늘의 종가 공략주 좀 베스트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전날 상승이어서 다시 급등하면서 지금 만 칠천팔백칠십 원 장 마감을 했는데, 지금 한 가지 고무적인 게 뭐냐, 기관과 그리고 외인에서 매집을 했다라는 점이죠. 특히 수급이 굉장히 좀 양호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주가 흐름 가운데 어떤 기대감이 실리면서 뭔가가 있다라는 겁니다. 심상치가 않죠. 다음 주 뭔가 터질 것 같은데, 이미 미래나노텍은요, 이 전기차용 관련해서 양극재 원료죠. 바로 수산화 리튬 캐나다 공장 건설에 이미 착수가 들어갔고요. 특히 미래나노텍 계열사, 바로 이차 전지 소재 전문기업 어디예요? 미래 첨단 소재입니다. 자, 지난 구월 일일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캐나다 퀘벡주 이차 전지 단지인 이 베캉쿠아 이 산업단지에 법인을 일단 설립을 했어요. 그러고 나서 십일월 내에 건축 설계를 확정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내년 일 분기 내에 건축 허가를 받아서 착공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미래 첨단 소재는 캐나다 법인 설립을 계기로 해서 국내 리튬 분야에선 세계 최초로, 자, 최초로 해외에 진출한 기업이 된 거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에는요, 이차 전지 매출 얼마까지? 자, 오천억까지 이상을 목표로 좀 삼고 있고요. 조금 더 사업을 확장시켜 나가면서 이제 미래나노텍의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하나의 견인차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사실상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주력 사업을 하는 게 있는가 하면, 자, 또 하나 서브로 하는 게 또 있겠죠. 세부적으로 볼 때는 크게는 엘시디, 티비용 광학 필름도 진출을 하면서 이 쓰리엠의 그동안의 독점적인 걸 다 깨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유기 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의 등장으로 시장이 정체되고 있는데 기업 인수로 인한 위기를 극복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상장사 한 곳 더불어서 비상장사 일곱 곳 정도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이런저런 이유로 인해서 전 다음 주에 주가 흐름 굉장히 기대가 돼요. 왜냐? 그동안 고점에서부터 내려왔었고 박스권 형성하면서 왔던 흐름이다 보니까 이젠 다시 한번 박스권 탈출을 시도하는 가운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일만 남았다라는 거죠. 그렇죠? 특히 거래량이 실린 장대 양봉이다 보니까요. 다음 주 당연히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다시금 시동 걸 때가 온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다시 한번 미래나노텍 집중하셔서 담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 지금은 당장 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한번 차트의 흐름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정적으로 좀 갈 수 있는 흐름으로 이제 가고 있는 분위기고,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모두 급등 나왔잖아요. 앞으로 미래나노텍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이라든지 또 새로운 이슈나 여러 가지 수주 계약 관련 것 등등 여러 가지 쭉 나와줄 텐데, 여기에 맞춰서 누구나 다 아는 뉴스가 아닙니다, 여러분. 아직은 좀 미공개 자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현재 시가총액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중요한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본격적으로 주가에 반영된다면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가겠죠. 내가 여지껏 미래나노텍을 그냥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 내지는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한마디로 그냥 관망하고 계시는 거죠. 요즘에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심한 장이다 보니까 섣불리 판단하기 어렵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그냥 들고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이 정보만 알고 계시기만 하더라도 충분히 도움될 수 있는 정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시죠? 미래나노텍 정보입니다. 앞으로 정확하게 얼마에 더 매수를 해야 되고 그것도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 정확한 그 매각 가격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니까 특별히 어려운 건 없습니다. 대신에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세요. 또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이 정보를 확인을 꼭 해보세요. 주말이기도 하니까. 그러면 오늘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호재라는 거죠. 요즘 시장은 여러분 이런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 올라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시장과는 무관하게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많이 나는 번번이 타이밍을 놓쳐서 하시는 분들이나 항상 기회는 지나가고 뒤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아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요 놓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좀 반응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혼자서 기사 보고 뉴스 보고 아니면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은 이제 보다 좀 객관적이면서 체계적인 근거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최대한 손실을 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고요. 무료로 공유할 테니까요.
자, 미래나노텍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그냥 미래나노텍이 미나라 보내시면 돼요. 그럼 제가 빠르게도 정보를 공유하는데 정말로 선택과 이제는 집중입니다. 이 말씀을 드리냐면, 아니 같은 종목을 똑같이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각각 차이가 나냐면 바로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 굉장히 여러분 주식시장에 중요합니다. 이 타이밍 여부에 따라서 이런 수익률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기회 왔을 때 확실히 한 발 빠른 정보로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이제 주가가 크게 크게 상승할 때는요, 아, 이 세상의 놈들이 또 가만히 있질 않아요. 흔들면서 한단 말이에요. 이때 여러분들 구간 구간 저와 충분히 소통하면서 제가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죠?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미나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미래나노텍으로 돌아와서요. 이제 뭐 전날도 상승했지만 오늘도 급등하는 가운데 오늘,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일단은 마감을 잘 했습니다. 일단은요, 어찌 보면 미래나노텍이 가장 잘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미래 첨단 소재를 인수한 거예요. 이게 신의 한 수였죠. 특히 이차 전지 소재 분야에 진출한 미래나노텍이었는데 이 북미 시장 진출 준비에 나섰고, 특히 국내 공장의 양극재, 이 전구체라 보시면 돼요. 전구체, 이게 가장 큰 화두니까요. 이 제이브이 공장도 좀 순조롭게 차질 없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현재. 특히나 이 신성장 돌파구로 이 미래선 첨단 소재를 인수한 것 자체가 여러분 정말로 큰 혁신이었죠. 변화에 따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 말씀을 드리느냐, 이미 시월부터 해서 미래 첨단 소재가 글로벌 주요 양극재 업체와 수산화 리튬 약 육백이십억 규모의 한 천 톤 정도 되거든요. 수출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양극재, 특히 전구체 valuation의 평가 시에 가장 매력적인 그리고 저평가 기업이라고 평가를 받기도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미래나노텍의 주가가 상승 흐름을 제대로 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아, 물론 지금 유동적 장세는 있어요, 여러분. 항상 주가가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가다 보니까 어떨 때 보면 사실 흔들릴 수도 있고 마음을 좀 뺏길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여기 더 이상 흔들리거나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여러분 도움을 드린다는 건데, 이미 미래 나노텍은 여러분 앞을 크게 내다보고 여러 가지 사업을 병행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엘시디 광학필름 국산화 하면서 자, 쓰리엠의 독점 체제를 깨면서 성장하고 있고, 특히 지금 말씀드렸던 방금 미래 첨단 소재 해외 진출로 인한 또 캐나다 법인 설립까지도 여기에 신사업 진출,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사실 그동안의 미래 나노텍은요, 수산화 리튬 가공에 이어서 이 정제라든지 또 광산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할 계획도 가지고 있는 바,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차전지 시장 여전히 규모 자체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사업 기회도 늘어날 거고 여기에 따른 매출도 발생하겠죠. 가장 큰 결정적인 뭐 이런 국내뿐만 아니라 이제 해외까지도 진출하면서 향후 매출이 더 크게 증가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럼 결국 주식을요, 결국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거 맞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한데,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기분 좋게 이렇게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이 이제 상승 흐름으로 바뀌었다. 다음 주 월요일 주가 흐름 과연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크게 갈 거예요? 아니면 떨어져요? 유지해요? 한마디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갑니다. 위로요. 더 이상 흔들리실 필요도 없고, 물량 뺏기실 필요도 없고, 불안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미리미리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리면 거기에 맞춰서 말씀을 드리거든요. 각자의 입장에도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가져갈지, 특히 주말을 활용해서 이 대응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여기 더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것 있잖아요. 질문 내용도 계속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에 따른 충분한 피드백. 피드백을 위한 뭐예요? 소통이겠죠. 일방이 아니라 서로 합의하에 또 서로 돕는 관계 가운데 제가 여러분 도움 드릴 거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다 편한 마음으로 이렇게 정보 받아보셔서 미리미리 좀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냐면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 특히 단기간에 이렇게 상승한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제가 항상 얘기를 싶은 게 뭐냐, 아니 꼭 내가 이 자리에서 팔고 나가면 기가 막힌 타임이 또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 여러분, 이걸 움직인 주포 세력들이 있는데 이 세력들은 이미 여러분의 심리 상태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흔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 차트의 흐름은 다분히 의도적으로 만든 세력들의 그림인 거고, 더 중요한 것보다 아직 안 나온 호재라는 거죠. 이 내용, 이게 곧 주가에 반영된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차트도 변화가 되겠죠. 당연히 반영되는 순간. 그래서 미리 호재권을 확인해 보시라는 이유가 바로 이런 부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 좀 약하신 분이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요. 자, 미래나노텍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호로 그냥 미래나노텍이 미나라고 보내시면 되죠. 빠른 선택을 통해 여러분들 좋은 결과 얻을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정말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 이런 수익을 안겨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또 이런 말씀, 말씀드렸잖아요. 십이월 달 맞이해서 특별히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면서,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쵸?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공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쭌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